몸이 더 커진 것 같아요.
아, 오늘 어깨 운동을 하러 와서.
어, 팔도 커서.
아, 예, 찍고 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후면, 전면, 측면.
자기소개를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대만에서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는 아찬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차님이 제 채널에 댓글을 달아주러 한 번씩 와주시는데, 예, 예.
한 번이 아니죠. 자주 가요.
아, 자주 오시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같이 커피를 한잔 하게 됐어요.
제가
이분도 채널 이름이 한국인 사위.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아무래도 이제 저도 똑같은 처지다 보니까 공감을 가는 얘기도 많이 할 수 있고, 아차님은 대만에서 많은 분들의 좀 사랑을 받고 있는 분이고 <laughs> 아닌가요?
그렇죠. 제가요? <laughs> 예.
댓글에 보면은 주로 한 중년 여성분들의 댓글이 많이 달리는 것 같던데 맞죠?
음. 아, 그게 이제 다 주여사 팬들이 많아요.
아, 예, 어머님 팬이 많으셔가지고 그런 반응을 대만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아, 그렇죠. 어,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특히 요즘엔 한국인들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한국 사람들이 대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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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그렇죠?
저희 같은 경우에도 외국 사람들이 한국을 어떻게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잖아요. 똑같은 것 같아요.
싸이 아냐고 물어보고, 어, do you know, do you know 싸이 막 그런 분들 덕분에 외국에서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잘 살고 있습니다.
어, do you say? 어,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어떻게 하다가 대만에서 유튜버를 하시게 됐어요?
원래는 저희가 호주에서부터 좀 해볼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 아내분을 호주에서 만나셨구나.
필리핀에서 하게 됐고 호주에서 같이 이 년 동안 워킹 홀리데이를 하면서 와이프가 아, 너 성격에는 유튜브가 잘 어울릴 것 같다 해가지고 대만 와서 중국어 공부를 일 년 동안 시작하고 난 뒤에 유튜브를 하기 시작했죠.
워, 워킹홀리데이. 음, 음,
그 당시엔 친구였죠. 이제 워킹 홀리데이 끝나갈 쯤에 서로가 헤어지게 되잖아요. 야사가 물어봤죠. 어떻게 할 거냐.
사귄 사이가 아닌데?
마음이 이제 그러니까 느낌 아시잖아요.
아, 아.
아, 알면서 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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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느낌을 가지고 이 년 동안 응.
근데 오, 오래 걸렸네, 근데. <laughs> 아니, 보통은 한, 한 몇 달 안에 결판 나는 거 아니에요? 무슨 이 년이나 가요?
아, 이게 또 아무래도 국제 커플 한국 사람이랑 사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아, 음, 언어 소통도 좀 어려웠고, 어, 음, 지금은 소통을 다 중국어로 하세요?
그렇죠. 아, 문화, 언어 소통 중국어로 하고 있습니다.
아예 영어니 한국어니 이런 거 안 쓰고,
한국어는 야야사가 아예 모르고, 예, 옛날에는 영어를 좀 했었는데 영어를 안 쓰다 보면 회화하잖아요.
음, 아내분이 한국어는 못 하시니까 중국어 광고주들한테 광고를 받아가지고 <laughs> 자본의 힘이에요.
어, 그거는 와이프 담당. <laughs> 어, 자본의.
<laughs>
有兴趣的观众可以去我们的说明栏看看。
호주에서 있었던 기간 이 년 내내 썸 타는 기분이었겠네요, 그냥.
어, 그렇죠, 그렇죠. 아주 따뜻했죠.
호주에서 생활이 끝나고 대만으로 오신 거네, 그러면.
그렇죠. 바-, 저는 바로 이제 비자 준비를 하고 대만에 왔어요.
사귀는 과정도 없이 그냥 바로 그거예요.
공식적인 게 아닌 것뿐이었지.
아, 그냥 어, 말 안 해도 안다 그런 거.
음, 그냥, 어, 음, 항상 둘이 같이 일을 했었어요.
그러시구나. 닭공장에서 일하셨다 하지 않으셨나요?
저는 이제 다 거는, 다 거는 일.
예, 예, 그죠. 닭공장이 돈을 많이 주는 곳인데, 그죠?
맞아요. 잘 운이 좋아.
예, 예.
스테글스?
스테글스 맞아. 그 퍼스트 스테글스 하면 유명하잖아요.
어, 아, 아, 씨, 나는 거기 면접 광탈했는데.
저는 팁이 있었어요. 여성의 마음을 잘 알아야 돼요. 저도 한 두세 번은 이력서 빠꾸 먹었다가 세 번째 도전하러 갔을 때 그분이 감기 걸렸던 거예요. 어, 그, 이, 예, 예, 차 타고 집에 가는 길에 그때 돈이 없었는데 비싼 과일은 못 사고 자두 그때가 수확철이었거든요.
그 이력서를 받아주신 분이. <laughs>
사가지고 다시 갔었죠. 그분한테 오늘 이력서 주러 온 게 아니라 저번에 보니까 감기 걸린 것 같더라. 그래서 이게 비타민씨가 많댄다. 그래서 드렸거든. 근데 이게 먹힌 거야.
야,
사 일 뒤에 연락이 왔었어. 그래서 야, <laughs> 그게 의외로 그분의 닫혀있던 그 마음을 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거예요.
장, 장난 아니다 진짜.
그 다음 주에 바로 일하러 나갔어요. 삼 개월 뒤에 야사가 왔었을 때 친구가 오는데 나중에 자리라도 생기면은 말해달라. 그래서 그분이 적극적으로 어 알겠다. 그러면은 그때 자리 한번 마련해주겠다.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입만. <laughs> 그, 예, 소, 소통을 잘하는 눈치가 중요해요.
음, 소통을 잘해라. 예, 예.
예.
국제 결혼이라는 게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예전에는 부정적인 느낌이 많았잖아요.
음. 그렇죠. 지금은 좀 약간 긍정적이지 않나요?
저는 국제 결혼을 권장하는 사람이라서 항상 같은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혼하기 위해서 갖춰야 되는 게 너무 많잖아요.
저도 권장합니다. 음.
예.
아, 아, 예, 맞아요.
결혼식 하셨어요?
아, 저희는 코로나 때문에 예, 덕분에 왜냐면 결혼식을 하면 두 번 해야 되잖아.
결혼식 못 했어요.
음, 대만 결혼식이 어, 쉽지 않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음, 아우, 대만에서 결혼식 안 했고 저는 한국에서만 했는데 그것도 원래 안 하려고 하다가 주변에서 어르신 연배 이제 분들이 그래도 예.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해야 되죠. 결혼한 거랑 안 한 거랑 다르다. 우리 엄마가 이번에 한국 왔을 때도 그 얘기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어머니가 아, 어머니가 결혼식 하래요?
그래서, 그래서 네.
아,
야, 그래도 결혼한 거랑 안 한 거랑 달라. 그래도 애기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달라. 그렇게 항상. 저도 그 야외상 결혼하고 싶다는 계기가 된 게 뭐냐. 여자들의 로망 있잖아요. 결혼식장에서 뭐 이쁜 웨딩 드레스를 입고 뭐 결혼 반지는 뭐 어떤 거.
음.
야여사한테는 그런 로망은 있겠지만 자기는 뭐 다이아몬드 반지 그런 거 필요 없다. 물론 이제 받으면 좋겠지. 응. 어, 최소한 그 친구의 마음을 봤잖아. 예, 아, 그래서 이 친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대만 사람들도 주변 사람들이 해라 저거 해라 관여를 많이 하는데 한국 사람이 좀 거기에 많이 영향을 더 받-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음, 한국을 비하는 건 아니고 그냥 진짜 예, 그 저도 결혼식을 안 했었는데 결혼 반지를 장모님이 선물로 사줬거든요.
어, 아니 아니 아니요. 오, 음,
없는 형편에 억지로 억지로 짜내가지고 형편이 별로 좋은 건 아니니까 싼 금반지 하나 맞췄는데 그렇게 해서 결혼을 살 수 있다는 게 신기하긴 했어요.
음, 음, 음,
제 주변에 결혼한 친구도 그렇게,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결혼할 때 보면은 막 집이니 차니 일단 갖추고 시작해야 되니까 저는 그런 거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음.
결혼했을 때 제, 제 집도 당연히 없으니까 두 명 놓으면 그냥 끝나는 그런 데서 시작했어요. 저는 사실은 한국에서 결혼을 원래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어가지고
어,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 결혼, 음, 그렇죠.
되게 어렵게 생각하잖아요, 결혼을.
어.
특히나 애를 낳는 건 더더욱 엄두도 못 내고 애기 낳고 싶다 생각 안 하세요?
음. 아, 이번 연도에 많이 들어. 근데 그것도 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대만에서의 생활이 불안정하다고 느끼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두 분 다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 야사는 전혀 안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저 혼자.
음, 그죠?
예, 예.
한,
내 지금 상황이 안정하지 않은데 아기를 낳아도 될까라는 생각.
근데 와이프는 전혀 그런 생각 안 하는데 괜히 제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였죠.
한국에서는 막 월급을 사백만, 오백만 받는 사람들도 미래를 불안하게 생각하는데 그냥 월급이 작아도 대만 사람들은 그냥 미래에 대한 걱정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어. 음.
아, 마음을 읽어본 건 아니라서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제가, 제가 느낀 건 그래요.
음. 음.
항상 대학 졸업도 안 하고 제대로 사회생활 해본 적도 없고 사실은 한국에서는 제가 완전히 반푼이도 안 되는 시원찮은 사람인 거예요.
저도였죠. 지금도 그렇지만. 음.
예, 뭐 지금도 한국 가서 살아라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없죠.
음. 어, 저도요. 음.
이런 사람이니까 한국에서는 결혼을 꿈에도 꿔본 적도 없어요.
음.
항상 결혼 얘기하면은 너무 얘기가 심각해지니까 집은 어디서 꼭 살아야 되고 이 정도는 갖추고 살아야 된다면서 항상 그런 얘기가 나왔었으니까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음. 음.
저는 한국 사람들이 아기를 안 낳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 생각하거든요. 돈을 얼마를 벌어야 되고 적어도 방은 세 개, 세 개씩 있는지 아파트에 살아야 되고
음. 음. 대만 사람들도 사람이 뭘 무슨 일을 하는지 무슨 차를 끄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별로 안 쓰는 거예요?
일단 차는 진짜 전혀 신경 안 쓰이고 차가 명함인 곳은 아닌 것 같고 누구를 만나서 얘기를 하든 이 사람의 배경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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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한국에서는 이제 막 그런 거를 너무 너무 막 이제 신경을 쓰니까 애기 낳는 것도 좀 부담스럽고 대만도 출산율이 높은 건 아니지만은 한국이 유달리 그렇게 심한 게 있다고 생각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뭘 제대로 갖추지 못하면은 시작도 못하게 뭐 찍어 누르는 거. 대만 사람이랑 결혼하니까 이런 게 좀 느껴, 느껴지고 보이더라고요. 누가 애기를 보고 누가 집안일을 하고 이런, 이런 얘기는 해봤어요.
아, 그건 아직 안 해봤어요.
지금은 집, 지금은 집안일 어떻게 하고 있어요?
어, 제가 요리를 하고, 아, 제가 요리하고 야사가 청소하고 쓰레기는 제가 항상 버리고.
네. 여기서는 그런 것도 역할 분담이라는 것도 그냥 역할 분담이라는 말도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음, 음,
그냥 이것도 이제 한국을 비하한다고 하면 좀 그렇고 예, 그냥 제가 보고 느낀 게 그래서 자기가 좀 더 하면은 예, 예, 뭐,
음, 우리 경험이죠, 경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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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보상 심리가 있잖아. 제가 여기서 그래요. 내가 요리하면은 설거지를 무조건 야야사가 해야 돼.
음,
야사는 그런 게 아니야.
음.
어,
대만 사람들은 그런 생각 별로 안 하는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사람 하면 되지.
어, 맞아, 맞아.
서로 그런 생각이면 괜찮은데 저도 약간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음, 음,
원래 처음에는 보상 심리가 좀 강해가지고 내가 이걸 했으면 네가 이걸 해야 되고 그런 것도 여기 살면서 좀 약간 저는 많이 없어졌고 성격이 되게 유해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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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도요.
누구를 대하든 되게 저는 차분하게 말하게 말할 수 있게 됐어요.
음, 음, 음,
한국에서 저 이렇지 않았거든요. 되게 성격이 안 좋았어요. 좀 그랬어요. 제가 조금 더 손해 안 보려고 그러고 저는 그랬었는데 여기 살면서 제가 인격적으로 훌륭해졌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조금 더 괜찮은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어, 음, 이거 어떻게 꺼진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어제 뭔 얘기하다가 배터리가 나갔냐면은 대만 아내들은 남편의 개인 시간을 좀 존중해 줄 줄 안다.
음, 음. 어, 어, 맞아요.
이, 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아, 물론 한국 분들도 존중을 하겠죠, 당연히.
음, 어,
결혼하기 처음이잖아요.
재혼한 게 아니니까 비교한 건 아니지만은 그냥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처- 어,
그 아무래도 맞벌이를 하든지 아내가 집에서 집안일을 하고 남편이 밖에서 일을 하고 들어온다.
음,
그러면 주말에는 자기 시간을 갖고 싶을 수도 있는데 아니 뭐 집안일이 많으면 당연히 같이 해야죠.
어, 그렇죠.
지금은 제가 집안일을 하고 있기도 한데 저는 취미라는 것도 없고 저의 취미는 그냥 아내랑 보내는 시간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음, 취미가 있잖아.
음, 음. 어, 저도 취미 없어요. 운동 말고.
운동하는 거.
운동 말고 없어요.
팔뚝 자랑 이게.
<laughs>
어, 저- 그리고 아내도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으니까 서로서로 하고 싶은 걸 하게 하려고 배려를 하는 편인데, 아무래도 하- 한국에 있으면은 쉬는 날에는 같이 보내야 되고, 뭐 꼭 집안일 아니더라도 여가 생활을 보내도 항상 같이 해야 되고, 혼자만의 시간 갖고 싶은 사람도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 이런 거예요.
음. 음. 음.
대만에서는 의무적으로 하는 느낌이 아니고 자연스럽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음.
너무 대만을 뽕을 집어넣는 느낌이긴 한데, 어, 어, 음, 나 자신을 위해서 보내는 시간이 충분하니까 그 가족들하고 시간도 많이 보낼 수 있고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음, 음, 예. 어, 아, 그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니까 경험담이잖아. 결혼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배려심이다.
아찬 씨 처음 만나서 얘기할 때 제일 인상 깊었던 게 와이프를 잘 만나서 헬창으로서의 삶을 충실히 살 수 있었다.
음. 음.
그 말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아, 그래요?
음, 운동 열심히 하시는 게 그냥 자기 개발이라고만 생각했었는데 그것도 배우자의 배려가 필요한 거였구나.
음. 음. 그렇죠.
음, 어, 어, 이 썸네일을 써야겠다 이거.
어. 언제 이제 만족감을 느끼냐. 운동 끝나고 뭐 거울 볼 때 아니에요. 친구들이 야, 니 몸 좋다 한번 팔뚝 좀 보자 할 때 가장 기분 좋습니다.
어, 이 화면에 그렇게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카메라가 담지 못하네요.
어,
이 라인을. 대만은 한국을 혐오한다. 그 너무 저는 솔직히 농담 안 하고 하나도 없.
그런 건 한 번도 못 겪어봤어요. 조금이라도 겪어본 적 있어요? 전 진짜 없거든요. 예.
음.
항상 그 대만 관련된 영상에 보면은 혐한 댓글을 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잘하면 이 영상에도 댓글 달릴 수도 있어요.
어, 삭제할 겁니다.
예, 유튜브에 올바른 정보도 있겠지만 반대로 또 거짓된 정보들이 많잖아요.
예. 음,
그걸 보고 역시 뭐 대만은 혐한을 한다라는 그런 잘못된.
음. 한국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됐을 때 호감을 가졌으면 가졌지.
아, 그리고 사람들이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대만 사람들은 한국을 혐오하고 일본을 좋아하는 그런 친일 국가다.
전 친일이라는 말도 솔직히 그렇게 공감은 안 돼요. 제 주변에 그렇게 일본을 갔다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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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사람 없어요.
아, 뭐, 뭐 이렇게 찬양하는 게 아니라 좋아한다.
어. 저의 느낌은 뭐냐면은 그냥 좋은 물건을 좋아한다 이게 다예요 그냥.
음. 음, 친일 반일 단어 자체가 한국에서 완 좋은 단어로 완전 낙인 찍혔잖아요.
음. 완전히 그런 말 하면 싸우게 되니 대만에서 받은 느낌이 뭐냐면은 아니 그냥 네가 좋아하는 게 있구나, 그래 오케이 끝.
어? 음. 어. 음, 맞아요.
어.
누군가랑 싸울 일은 없다.
너는 그렇구나, 아, 알았어 오케이, 그게 다라서 남을 가르칠 필요는 없잖아요.
어. 음.
예.
맞아요, 맞아요.
서로의 생각을 참 존중을 잘하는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저는 일단은 막 혐오, 혐한 이런 댓글은 그냥 무조건 다 지우는 편이에요.
그런 게 좀 달리나요?
음, 좀 달리죠. 대만 사람들은 댓글을 그렇게 많이 안 받아봐서 모르겠는데 저, 저도 제, 제 채널에 댓글 다는 대, 대만 분들이 있거든요.
음.
그럼 대만 분들은 다 긍정적인 댓글만 달아주니까 저한테 그런 걸 못 느껴봤는데 그 한국 분들 중에 있어요.
그렇지.
혐한하는 나라에 왜 사냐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해주고 싶은 말은 네가 그러니까 혐한을 당하지 않을까라고 <laughs> 생각을 해요.
음. 어. 아, 맞아요. 그 망치를 들고 있으면 몸만 본다.
음. 음. 망치를 들고 자꾸 때릴 때만 찾고 있잖아요. 그냥.
그리고 망치 내려놓으세요.
좋은 얘기만 하기에도 할 얘기가 참 많아요. 아찬 채널이 너무 좋은 게 맛있는 얘기 많이 하고, 음.
아, 그래요? 열심히 맛있는 데를 찾고 다녀가지고.
항상 즐거운 얘기만 하니까.
음.
아찬 채널은 한국 분들은 잘 안 보시는데 한국말로 그 자막을 계속 다는 이유가 있어요?
네. 와이프가 다르라 해서.
아, 그래요?
<laughs>
저는 대만 분들은 잘 안 보시는데 그래도 꾸역꾸역 다는 이유가 제 인생 기록 같은 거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 같이 그냥 봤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음. 음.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 영상을 처음 취지 자체가 대만 사람과의 국제 결혼에 대해서 추천하고 싶다 이런, 이런 의도로 찍은 거니까.
음,
근데 어쨌든 뭐 저희는 만족하고 살고 있으니까 뭐 그런 뜻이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플을 다시는 분도 있으면은 뭐 저희 음,
음, 네, 어쩔 수 없죠 뭐 그런 거예요. 악플 달고 행복하게 사세요. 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음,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지금 일부러 또 어깨에 힘주고 <laughs> 저기서 운동하신다고.
<laughs>
그렇습니다.
아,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가세요. 예.